안녕하세요. 장수 하늘곳간 영농조합 대표 유영록입니다. 네, 저는 해발 오백 미터 지리산 장수고원에서 농사짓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아침 저녁 일교차가 크고 햇볕이 강해서 과일과 채소가 맛이 좋고 품질이 우수합니다. 하늘곳간 영농조합은 이렇게 훌륭한 농산물을 함께 판매하고 유통하기 위해 마을 주민 열 명이 만든 마을 공동체입니다. 네, 이 씨 없는 장수사과즙은, 어, 씨앗을 모두 뺀 장수사과 백 퍼센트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즙은 끓이지 않고 맷돌 방식으로 짜낸 사과즙입니다. 끓이지 않았기 때문에 사과 고유의 맛과 향이 좋고 무엇보다도 영양이 살아있습니다. 네, 씨 없는 장수사과즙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중간에 유통이 다 빼먹었네. <laughs> 다시 한번 할까요?
네, 하세요, 그냥.
<laughs> 네. 일조량이 풍부해서 다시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몸에 좋지 않은 그런 씨앗이, 아, 죄송합니다.
아니.
<laughs> 아니요. <laughs>